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리셋 강의를 맡은 신미입니다. 이 등치에 리셋을 하라고 하니까, 그죠? 아니, 저 리셋을 한 건지 안 한 건지, 그죠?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조금 여러분께 양해 말씀을 구해야 되는 게, 제가 조금 사고가 있어서 입원하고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구두를 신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여러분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복장이 좀 불량해 <laughs> 보여도 많은 호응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저 말투가 조금 경상도라서 저는 표준어 쓴다고 쓰나 사투리가 나옵니다. <laughs> 양해 바라고요. 이 등치라도 리즈 시절은 있었겠죠. 저 생긴 거 좀 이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아, 죄송해요. 저희 후배들이 저보고 5초 미녀라고 했어요. <laughs> 입만 열지 않으면 미녀. 네, 입 열으면 형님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그래서 얼굴은 괜찮았어요. 그리고 몸매도 그 당시에 20대 때 5, 6, 6 정도는 입는. 그래서 생각보다 이뻤습니다. 네, 이뻤죠. 그런데 이런 제가 또 결혼을 한다니까 더 빼야 되겠는 거예요. 열심히 뺐어요. 그래서 정말 이쁜 모습으로 웨딩 촬영을 했는데 결혼식장 들어갈 때 요요가 발생한 거예요. 너무 슬펐어요. 근데 또 허니문 베이비로 이제 아기가 생기면서 제가 임신해서 그 당시에 한 40kg 정도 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임신하고 또 출산하고 또 몸조리 잘해가 살을 잘 빼야 되는데 저희 아이가 저렇게 보여도 조산아동이라서 제가 몸조리를 하나도 못했어요. 매일마다 아이 있는 중환자실로 1시간씩 달려서 애 모유 짜서 갖다 주고 한다고 너무 고생을 하다 보니까 몸이 안 아픈 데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세 자리 숫자로 몸무게가 올라가면서 도저히 몸무게를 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아프고 몸도 안 좋은데 내 새끼는 더 많이 아파. 그러니까 아프다 말도 못 하겠는 거예요. 그 와중에 우리 아이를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찾던 제품으로 제가 몸이 아프니까 나도 먹어야지 하고 먹어서 살을 좀 뺀 모습입니다. 근데 제가 요 빼기 전에 딱 우리 아들 돌잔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before after 사진 찾다 보니까 그게 있는 거예요.
어디서 나온 복부인이. <laughs> 저 때는 몸무게가 두 자릿수 내려온 몸무게였어요. 그리고 이제 20kg 정도 감량을 하고 18년도에는 눈, 코, 입이 살아났죠. 성형 안 했습니다. 그냥 <laughs> 다이어트로 살만 뺐어요. 자, 여러분, 저 모습과 저 모습과 리셋한 것 같지요? 자꾸 사투리 써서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가 제가 지금 이번에 사고를 당하면서 이제 허리를 많이 못 숙이는 상태가 된 거예요. 넘어져가지고 이제 디스크가 다쳤는데, 그래서 제가 무릎을 이렇게 굽여서 뭐를 집으려니까 이제 또 무릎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다시 리셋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을 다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언제나 리셋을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필요하잖아요. 누구나 다이어트 필요하지 않나요? 날씬한 사람도 물어보면 다이어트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처럼 실패 경험이 있더라고요. 저도 지방 흡입 빼고 다 해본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게 다이어트가 살 빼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근데 가만히 돌아보면 우리는 왜 살이 쪘는지에 대한 원인을 알기보다는 방법만 찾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방법 왜 찾냐? 많은 비만의 문제점이 있다 보니까 방법을 찾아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가 비만으로 인해서 염증이 발생을 하고, 염증이 발생하며 당뇨, 암, 고혈압부터 시작해서 만성질환, 대사질환이 나오죠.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뭐 어떻게 해요? 저렇게 아프니까 병원에 자주 가. 내 몸은 너무 아파. 피곤해. 그래서 살을 빼기 위한 노력도 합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다양하게 나왔고, 저도 여기서 안 해본 방법은 황제 다이어트는 안 해본 것 같아요. 나머지 다 해봤어요. 그런데 사실은 아까 제가 이제 요요가 왔었다고. 요요가 오더라고요. 전 요거 말고도 운동 다이어트라고 있거든요. 예전에 아가씨 때 10km를 한 50분에 뛰었어요. 마라톤 해서. 근데 안 뛰면 쪄요. <laughs> 심하게. 그러니까 요요가 온다는 소리, 운동 다이어트도. 그러니까 어떤 것을 하든 어떤 방법을 찾든 살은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뭐랬어요? 원인을 찾아서 빼야 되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원인을 알아봤더니 비만이 되는 원인이 이렇게 많은데, 그중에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될 것들이 보면 스트레스, 장내 환경, 노화, 음식, 식습관, 호르몬, 수면, 그리고 독소들에 의한 염증, 영양 불균형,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가 살이 찌도록 만드는 원인인 거죠. 그러면 저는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일 먼저 뭐라고 얘기하면 염증 관리를 해야 됩니다. 염증 관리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독소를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독소에 대해서 조금 한번 해결을 해보기 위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독소라는 거는 여러분 지금 숨만 쉬는 것만으로도 몸에 독소가 쌓여요. 활성산소에 의해서. 이게 내독소라 해서 쌓이고요. 여러분 요즘 바깥의 음식 너무 간편하게 잘 나오죠. 밀키트 그냥 어우 방부제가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그냥. 네, 그것뿐만 아니라 미세먼지, 그리고 각종 플라스틱 사용으로 해서 환경 호르몬, 그러한 것들이 전부 다 외독소로 쌓여요. 그리고 여러분 야채 많이 사 드시잖아요. 건강할 줄 알고. 근데 그거 야채 1년에 몇 번 정도 농사 짓는다 생각하세요? 나오는 게 하우스 재배하면? 한 번, 두 번? 최대 10번까지 짓습니다. 자, 그럼 영양분 있을까요? 없겠죠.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거 다 농약 덩어리인 거예요. 비료 덩어리. 그러니까 독소를 우리 몸에 야채라는 명목으로 주입을 시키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독소들이 우리 몸에 쌓이게 되면 부종이 생기고 체중이 증가하고, 그리고 나중 결과론적으로는 소화가 안 돼요. 장기들이 지 기능을 잃어버리거든요. 그러면 대변도 원활하지 않으니까 융털 사이사이에 숙변과 잔변이 많이 끼어 있어요. 방귀 냄새 독합니다. 어찌나 독한지. 특히 이제 정신과 질환 약을 드시는 분들이 특히 더 독하더라고요. 왠지 몰랐는데 정신과 질환에 걸리기 전까지 안 좋은 식습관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뭐 콜라를 좋아한다든가, 제로 콜라를 즐겨 먹는다든가, 하루에 밀키트를 한두 번씩 먹는다든가, 그러한 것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자꾸 독소가 쌓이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피로해지죠. 그리고 그러한 피로가 쌓이니까 더 염증이 생기고 수면 장애 오고 또 잠을 못 자니까 또 피곤하고, 이게 이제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독소를 제거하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크게 우리 독소 제거 방법이 세 가지 나옵니다. 아, 너희 영양제 묻더니 간 수치가 올라가지고 내 안 물기다, 이러신 분도 많죠. 왜 그런지 아세요? 장기, 기관 곳곳에 쌓여있는 독소가 좋은 비타민, 미네랄을 넣었더니 순환계통으로 빠져나와요. 좋은 거를 넣어서 나쁜 거를 배출시켜주니까. 자, 요게 1단계 해독 방법입니다. 그러면 그게 혈관에 떠돌아다니면 간을 어떻게 해야 돼요? 해독해야죠. 그러니까 간은 그 독을 해독하기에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니까 우리는 거기에 필요한 비타민 A, C, E부터 시작해서 저러한 많은 영양분이 필요한 거예요. 저걸 잘 넣어주면 간은 알아서 잘 해독을 해서, 제가 병원 관계자분을 리셋을 시킨 적이 있는데 그분이 1일, 2일차 때 수치가 없어 높았어요. 간 수치가. 3, 4부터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해독 후 3, 4일이 지나니까 너무나 좋아서 지방간 수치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 원리인 거예요. 간 해독. 그리고 독소 잘 해독했어요. 근데 해독이 안 된 찌꺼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어떻게 해야 돼요? 대변하고 소변으로 배출을 시켜줘야 돼요. 이때도 잘 배출시키기 위해서 소장에서 작용하는 균, 대장에서 작용하는 균 넣어서 식이섬유 넣어서 잘 배출해요. 여러분 방귀를 참아도 얼굴이 노랗게 뜨고요. 아파져요. 아시죠? 방귀도 잘 껴야 돼요. 그러니까 자꾸 방귀 낀다 뭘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저도 길거리 걸어가다 어떨 때 이제 해독하는 와중에 가장 문제점이 걸어가다 방귀가 <laughs> 나와요. 그러면 끼고 뒤에 쳐다봐요. 민망해서. 껄쩍껄쩍. 그런 경험 있으시죠? 없으신 건 아직 해독 안 해보신 거예요. <laughs> 해독하면은 다 100% 공감하실 겁니다. 그러면 저런 해독 과정을 잘 거치려면 우린 영양을 잘 넣어줘야 되겠죠. 우리 몸에 필수 영양소 가득 차면 배가 고프지 않아요. 여러분들 술 좋아하세요? 혹시 술 좋아하시는 분? 다 안 좋아하세요? 어머, 그렇구나. 죄송해요. 제가 술을 되게 좋아하는데 지금은 좀 적게 먹는 편인데 예전에 술을 이제 폭탄주 한 40, 50잔씩 마시면 그 다음날 어서 허기가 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유를 몰랐어요. 왜냐하면 간이 알코올을 분해하니까 영양소 다 끌어다 쓰니까 비타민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허기가 지니까 나는 고기 국물에다가 막 야채하고 막 때려 넣어서 어떻게든 살기 위한 방안을 만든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영양이 부족하면 우리는 배고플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반대말로 우리가 필수 영양소 잘 들어와 있으면 배가 안 고파요. 우리의 몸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대량 영양소와 이 대량 영양소를 세포에 잘 넣어주기 위해서 연소 태우는 미량 영양소, 비타민, 미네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대부분 다 저처럼 이런 큰 덩치에 병원에 갔는데 영양실조래요. 왜 그럴까요? 이게 조금만 잘 먹어준 거예요. 밑에 안 먹어줬어. 그러니까 영양분이 효소로 분해는 됐으나 혈관에서 어디로 세포로 전달해, 세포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세포는 배고파 배고파 밥도 밥도, 그러니까 우리 또 조금만 먹어. 죄송해요. 자꾸 사투리를 써가지고. <laughs> 우리 자꾸 저것만 먹는 거예요. 그러면 세포는 야 밥 왜 안 주는데 이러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딱 넣어줘. 비타민 미네랄 딱 넣어주면 아 들어왔다 살 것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등치에 영양실조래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그 말도 안 되는 일이 여러분들 야채를 1년에 몇 번? 10번씩 제작하면 비타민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다이어트에 나 다이어트를 하려면 뭐를 잘 먹어야 될까도 궁금하잖아요. 굶는 건 절대 못하실 것 같지 않습니까? 저 굶어서 다이어트 하는 거 절대 못합니다. 먹는 거 없어 좋아하거든요. 죄송해요. 자꾸 사투리 써서. <laughs> 나 몰랐는데 계속 쓰네요. 탄수화물은 에너지 소모 한 6% 정도밖에 에너지 소모를 안 해요. 지방 5%밖에 안 해요. 근데 단백질은 30% 써요. 똑같은 100g을 먹었을 때 우리는 뭘 먹어야 될까요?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잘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런 영양을 잘 넣었으면 또 뭘 또 계산해야 돼요? 칼로리 계산해야 돼요. 세계보건기구에서 제발 한 끼에 235칼로리 이상, 230에서 300칼로리 맞춰줘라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뭐해요? 굶어요. 그죠? 그럼 굶으면 어떻게 해요? 대사가 저하되고 우리 굶었으니까 지방이 축적이 되고 또 악순환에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 잘 하려면 포만감을 느껴서 렙틴 호르몬이 나와야 되는데 굶으면 렙틴 호르몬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먹어줘야 되는데 내가 소화에너지를 많이 그걸 하려면 단백질을 먹으면 단백질을 먹으면 오랫동안 남아있겠죠. 그럼 오랫동안 배가 부르니까 우리 몸은 야, 배 안 고프다. 그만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필요한 거죠. 그래서 단백질 잘 먹어주는 게 중요하고 에너지 저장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지방 축적량도 증가하거든요. 굶으면 옛날에 못 먹었잖아요. 저거 봐라. 또 안 먹네. 씨, 내가 지방을 쌓아가지고 안 먹을 때 대비하겠어. 이렇게 된다고요. 우리 몸은. 그러니까 잘 먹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섭취 영양 칼로리도 정말 중요한데 아까 세계보건에서 얼마라고 했어요? 제가 칼로리? 200에서 300 칼로리 유지해야 된다고 했죠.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간편하게 먹으려고 뭐 먹어요? 햄버거, 피자, 스파게티 뭐 이런 거 먹죠. 그럼 그냥 기본 1000칼로리. 그러면 내가 하루 기초대사량 얼마인지 계산해 보시는 거예요. 내가 이거 몇 번 먹는가? 요건 조금 나은 게 이제 한 끼 식사, 한식 위주의 야채 식식 이러면 700칼로리 정도 돼요. 근데 오늘 저는 아까 보셨죠? 20kg 이상 가려면 된 거? 제가 요 세 자리에서 두 자리로 떨어졌을 때 도움 받았던 거는 저렇게 235칼로리밖에 안 돼요. 근데 저게 뭐도 중요하냐면 우유 두 개 섞어 먹는 분도 있거든요. 물에 못 드시고 저런 분들도 400칼로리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400칼로리 3개 먹으면 1200칼로리. 여러분 기초대사량은 넘죠? <laughs> 그러면 자연적으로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칼로리 섭취량을 봤더니 세계보건기구에서 뭐라고 했어요? 200에 300칼로리 유지하고 식약처 기준이 12g 이상의 단백질과 7g 이상 식이섬유라고 했어요. 뉴트리밀에 15g 단백질, 9g 식이섬유, 그리고 여러 가지 비타민, 미네랄이 들어가 있어서 칼로리도 235칼로리 맞췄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저런 칼로리를 맞추는 게 너무 넘어가 버렸네요. 칼로리 맞추고 영양분을 맞추는 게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어른들이 뭘 해요? 아우, 밥을 안 먹고 그 쉐이크 그거 아우 영양분도 없는데 영양분 더 많아요. 10가지 비타민, 5가지 미네랄 들어있거든요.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챙겨 먹는 것보다 훨씬 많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뭘 했어요? 우리가 호르몬도 중요하다 했죠. 제가 갑상선 저하가 있어요. 갑상선 저하 진짜 살 안 빠지는 거 아시죠? 저 20개월 뺀다고 되게 고생했거든요. <laughs> 좀 이렇게 응원도 좀 해주시고. <laughs> 아시죠? 왜냐하면 호르몬 때문에 수면 장애도 있고요. 먹어도 살이 잘 찌고 부종이 많이 나고 염증이 많아요. 근데 제가 호르몬 갑상선 저하 약을 안 먹어요. 왜 안 먹냐면 수치 나와서 선생님 3개월이다 다시 검사하겠습니다 하고 열심히 리셋을 하고 가면 수치가 다시 기존 수치가 나와요. 안 먹어도 되는 수치. 그러면 또 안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피곤하고 잠이 안 오고 하면 아, 갑상선 수치가 좀 안 좋나 본데 이러면 다시 리셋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호르몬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밀접한 작용을 하고 있고요. 잠을 못 자도 복부 비만이 생깁니다. 여러분 잘 자는 아이들이 배도 안 나와요. 늦게 자는 아이들 배 많이 나와요. 소아 비만의 원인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호르몬의 문제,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풀어주기 방법에서 뭐다? 호르몬, 인슐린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또 많이 짚고 넘어가는 부분이, 아니 당뇨는 왜 그래 많아요? 많을 수밖에 없죠. 왜? 여러분 주위에 둘러보면 뭐가 많아요? 편의점. 편의점에 파는 음식들이 대부분 다 이러한 혈당 지수를 올릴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갑자기 혈당이 확 올라가고 떨어지고 요렇게 곡선이 심하면 지방을 축적시키거든요, 우리 몸은. 그러니까 우리는 뭐가 해야 돼? 저혈당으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게 무엇보다 중요하죠. 이 혈당 지수의 가장 뉴트리밀, 제가 앞에 소개해드렸던 그 뉴트리밀이 더치 초콜릿 24, 프렌치 바닐라 19, 화이트 스트로베리 26, 평균은 23이에요. 23이면 풋고추 두 개의 그 혈당 지수인 거 아십니까? 여러분 풋고추 먹으면서 달다 생각하세요? 안 달죠? 제 먹으면서 달다 생각하세요? 달다 생각하시죠? 그게 우리 입이 우리를 속이는 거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액티브 뉴트리밀이라고 새로 나왔죠. 이 아이는 혈당 지수가 11밖에 안 돼요. 그런데 얘는 더 달게 느껴져, 우리는. 그래서 우리 입이 우리를 속인다. 쟤는 더 낫다. 그리고 현재 저 아이는 단백질도 앞에 거보다 더 많아요. 제가 뒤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뉴트리밀 2024년 메디컬 헬스케어 대상 4년 연속 받았는데 이 제품이 나온 순간부터 지금까지 상을 받았어요. 그리고 제가 뭘 했어요? 호르몬과 수면도 정말 중요하고 스트레스 관리도 해야 된다. 수면이 부족하면 아까 렙틴부터 해서 여러 가지 호르몬이 이상이 온다. 이상이 오면 어떻게 된다? 염증이 생기고 부종이 생긴다.
앞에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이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상승해서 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스트레스를 안 받고 수면 시간을 6시간 이상 지켜주는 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한 건강을 위해서 우리는 다 해야 되는데 독소도 해결해야 되고 영양분도 해결해야 되고 칼로리도 제발 1000칼로리 이런 거 드시지 마시고 히밥이 따라한다고 10,000칼로리 이렇게 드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적절한 칼로리 먹어야 되고 와이 아닙니까? 호르몬도 잘 균형에 맞춰줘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수면 스트레스 관리도 무엇보다 잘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도 전부 다 장기적으로 해결이 되어야지 여러분 다이어트가 되고 살이 빠진다는 거예요. 제가 갑상선 저하인데도 불구하고 20kg 넘게 뺐을 때는 이러한 것들이 전체적으로 보완 맞춰졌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면 유사나 리셋 프로그램 한번 알아볼까요? 유사나는 1단계 해독 단계는 새끼 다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뉴트리밀을 섭취하고 각종 영양제를 섭취해서 기본적으로 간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배출 잘 되도록 만드는 거예요. 2단계는 한 끼는 일반식을 들어가고 두 끼 뉴트리밀이에요. 근데 나 일반식 하는데 나 저거 정말 맞춰먹기 힘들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얘기합니다. 뉴트리밀 세 끼 드시고요. 그냥 야채 중간중간 씹는 거 조금 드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먹는 거를 너무 좋아해서 한번 입을 텄다 하면은 참지를 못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뉴밀 세 끼 먹는 게 제일 편해요. 그리고 가끔 씹는 게 필요하면 뭐 오이, 당근 이런 거 좀 먹고 저희 집에 아버지께서 농사 지으시거든요. 양배추 같은 거 조금 해가 먹고 그리고 이제 한 끼 먹을 때 가장 좋은 거는 두부를 꽉 짜가지고 양배추 채 썰어서 양배추 넣고 두부 넣고 계란 얹어서 딱 전처럼 아무것도 없이 구워서 먹으면 됩니다. 간 없이. 맛 괜찮아요. 다이어트식 정말 좋아요. 그 단백질 식이섬유밖에 없잖아요. 자, 그리고 3단계는 한 끼 뉴밀 먹고 이제 일반식 2단계 들어가는 건데 대부분 다 여기서 3단계에서 유지해서 자꾸 뉴트리밀 이제 먹기 싫다고 안 먹어. 단백질 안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꼭 먹어야 되는 거예요. 자, 요 과정을 거치고요. 이 과정 거칠 때 우리가 아까 뭐 했어요? 독소, 해독하는 거 너무 중요하다 했죠. 그리고 영양을 잘 주는 것도 중요하다 했잖아요. 우리 몸은 뭐로 이루어져 있어? 세포로 이루어져 있어요. 세포에게 가장 좋은 영양소를 줄 수 있는 게 바로 헬스팩입니다. 유지 단계에서도 꼭 먹어야 되는 제품이 뉴트리밀 헬스팩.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이 헬스팩은 여러분 이만큼 많은 영양분이 들어있거든요. 나보고 돈 주고 사 먹어라. 저거 다 못 사 먹어요. 그러니까 헬스팩 한 번 먹는 게 더 수월하더라고요. 쉽더라고요. 보면 뭐 감자, 비타민 B1으로 감자 189개 하루 드실 수 있나요? 없죠? 바나나 85개 뭐. 아우, 이런 거 못 먹겠더라고요, 저는. 많아요. 뭐 우유 4리터, 오렌지 13개. 못 먹어서 그냥 헬스팩 드시면 됩니다. 네, 사실 그런 돈도 없고. <laughs> 그리고 2024년 이 헬스팩은 6년 연속 이 상을 주기 시작한 시점에서부터 계속 종합 비타민 상을 받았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해요. 보건복지부 식품의약안전처에서 인정했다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종합 비타민을 얼마 정도의 권위가 있고 얼마나 정도 잘 됐냐면 옆에 보시면 보세요. 분당 서울대병원이 국제진료부 6년 연속 상 받았어요. 저 수준이라니까 헬스팩이. 아니 줄기세포 치료에 청담셀병의원들 저 6년 연속 받았어요. 저 정도의 권위와 저 정도의 값어치를 가진 종합 비타민이라는 뜻이에요. 덥지 않아요? 저 혼자 덥나요? 아, 덥네요. <laughs> 그리고 아까 제가 했죠. 제가 요즘 얘로 바꿔서 얘를 먹기 시작했거든요. 왜냐하면 얘는 아까 15g, 얘는 20g이야 단백질이. 식이섬유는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예전에는 단백질 추가해 먹었다면 지금 단백질 추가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 여러분 다이어트를 할 때는 내 몸무게에 곱하기 1.2에서 1.5g의 단백질 드셔야 되고요. 몸을 만들 때는 내 몸무게에 2g의 단백질 드셔야 되거든요. 그 단백질 잘 챙겨 드셔야 돼요. 한 끼 식사로 너무나 좋고요. 자, 우리 혈관에 막 독소들이 나온다 했죠. 그 혈관을 염증을 깔아앉히고 독소를 해독할 때 필요한 게 바이오메가입니다. 그리고 독소들이 나오고 미세혈관까지 나온 염증을 잡아주는 데 필요한 게 프로그라바나 C300이에요. 이 아이는 인슐린 저항성을 떨어뜨리는 것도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우리 뇌에, 죄송해요. 술은 저만 많이 먹던데 술 많이 마시는 저 같은 사람은 치매 걱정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이 꼭 챙겨 먹어야 돼요. 요거. 그리고 심장 근육을 튼튼하게 하고 우리 기관 장기의 탄력성을 주기 위해서 필요한 게 코엔자임 Q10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혈관이 혈액순환 잘 돼야 되니까 펌프 잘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헤파실은 당연히 여러분 간 해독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했죠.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 마그네칼디는 왜 필요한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여러분, 아니 다이어트 하면 좀 짜증나지 않아요? 신경도 예민하고 막 신경질 부려야 될 것 같고 신경 안정 효과가 있습니다. 칼슘에. <laughs> 그래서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장 무엇보다 중요한 게, 아, 내가 여기 혈관이 다 나오고 혈액순환 안 돼서 무릎이 너무 아파. 다리가 부어. 여러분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장기는 혈관은 근육입니다. 근육을 수축 이완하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게 칼슘 마그네슘이에요. 그러다 보면 쟤는 꼭 섭취해야 돼요. 저는 20대 해독엔 저거 안 넣어요. 그런데 30대 후반부터 알을 낳은 <laughs> 네, 출산을 한 모든 여성분에게 쟤를 넣습니다. 네, 죄송해요 자꾸. <laughs> 그리고 아까 제가 뭐랬어요? 간이 열심히 해독해서 들어간다고 했죠. 근데 우리 음식이 들어갔어요. 우리 모든 영양분은 소장에서 흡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내 설사하는데 영양분 흡수되는 거 맞나? 이런단 말이에요. 설사는 대장에서 하는 거고요. 영양분 소장이라고. 그 소장에 좋은 LGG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소화달고 효소로 분해 잘 해가지고 잘 흡수하라고 알로엔즈 위에 좋은 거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 삼겹살 많이 먹고 이거 많이 먹은 날은 그 똥 싸거나 오줌 싸면 죄송해요. 기름 떠요. 변기 한번 보세요. 이게 진짜 지방 분해에 너무나 좋거든요. 근데 저녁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잠 못 잘 수도 있어요. 잠 못 주무실 수도 있어요. 네, 자, 표준어 쓸게요. <laughs> 자, 그리고 또 우리가 대변 활동 잘해야 된다 했잖아요. 대변에 도움인데 BB12균이 이것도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필요해. 그리고 아까 제가 뭐라 했어요? 융털 사이사이에 숙변, 잔변 너무 많다고 했죠. 걔를 흡착시켜서 배출시킬 때 필요한 게 바로 화이버지 플러스. 그리고 장내 유익균의 활동을 높이고 유해균을 줄여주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FOS 플러스예요. FOS 플러스 저거 드시고 아, 나 보니까 설사하던데 너무 많이 해서 힘들어요. 아, 그럼 화이버지를 양을 더 많이 늘리시면 됩니다. 아, 있잖아요. 나는 왜 리셋하면 똥이 안 싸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분 제가 뭐라뇨? FOS 양을 좀 더 늘리시면 됩니다. 이러면 됩니다. 그래서 요것들이 다 필요하다. 여러분 8월 달부터 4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과학적 설계된 것들을 맞춰서 인바디 프로그램으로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2기의 결과치를 보면 아주 감량 많이 됐죠. 그리고 지금 현재 4기 모집 중이었고 3기가 저번 주에 마감이 됐어. 끝났었어요. 그리고 4기 모집 마감이 7월 26일이거든요. 근데 정말 재밌는 사실이 8월 달에 8월 1일부터 스타트라서 애들 방학하고 놀고 살 안 뺄까 봐 회사에서 칼을 뽑았어요. <laughs> 1등부터 600만 원 주더라. 600, 500, 400, 300, 200. 여러분 도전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아니 200만 원 받으면 어때요? 해보는 거지. 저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예. 열심히 좀 해보려고 선생님한테 물었어요. 선생님 저 헬스장 다녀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직 디스크가 안 다쳐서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제가 좌절했어요. 하지만 열심히 해서 건강을 챙겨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내 몸에 해롭고 살찌우면서 돈을 들여요. 그런데 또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또 돈을 들이거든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만 하자고요. 우리 아셨죠? 건강한 다이어트는 자신을 존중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누구보다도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